다른 것도 별로 없고 망령난 이 늙은 몸은 쏟아지는 눈물을 닦으며 마을 사람들에게 고한다. 우리들이 평소에 배운 것이 무엇이며 이야기하던 것이 무엇이었던가. 그것은 충성스러운 신하가 되고 효성스러운 자식이 된 것이 아니었던 평소에 배우고 함께 이야기하던 것이 아직도 이 세상에 옳다면 어찌 오늘의 한 개, 아니 방계라도 중에 죽고 교회에 죽었다는 사람들을 볼수 없단 말이냐? 우리는 전하의 교수인 의병을 모아 왜군을 상대로 열심히 싸니어 이제 왜군이 남강을 건너 북진하려는 것을 막으려고 하고, 상대는 왜군의 주력일 터인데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방도가 있어 그것이 무엇입니까? 왜군은. 조선의 지리의 어두워 진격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본대를 이동시키기 전에 선발대 를 보내야 길을 찾고 이정태를 남겨두어 본대의 이동을 돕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습니다. 왜 선발대가 남겨놓은 이정태를 모두 없앤다면 왜 그런 쉽게 강을 건너지 못할 것이에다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그들을 강 남쪽에 묶어둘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장패를 모두 제거할 무렵이면 광군이 도착할 것이오 그들과 힘을 합쳐 맞서 싸우면 발이 묶인 왜군을 무찌를 수가 있어. 알겠소이다. 바로 출전합시다. 남와미 탑을 관세음보살. 돌아가자. <목소리도> <목소리도> 제가 필요합니까? 이번 부대. 이번 부대, 번번번번번번 부대, 번번번번번번번번번번 응 아! 아! 부대, 번번번번번번번번번번 예. 부대, 번번번번번번번번번번번번번번번대번번 부대, 번번번번번번 장따르겠습니다겠습니다 <목소리> 일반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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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분에 번 분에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이 분 1번 분에 번 분에 1번 분에 2번 분이 1번 번이다번분

저이 관군이 도착했습니다 그대들의 목숨을 건 노고를 치하하고 이제 적은 나갈 길을 찾지 못해 혼란에 빠져있으니 공격하기 좋은 기회입니다 그대들은 나를 도와 적을 섬멸하도록 하시오 나라를 침략한 외적을 무찌르기 위해 모인 저희 형입니다 어찌 협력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온 하... 나라의 백성이 그대들과 같다면 우리 조선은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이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2번, 1번, 2번 부대, 말좀 하세요. 갑다요 찾으셨나요? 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예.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네! 따겠습니다따겠습니다 1번 부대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1번 부대

잡으셨나요? 예, 1번 분대 1번 분에 터주셨나요? 다요집결지가 설정되었습니다. 1번 분대 1번 분대 발주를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완료됐습니다. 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말씀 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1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1번 부대 어서 빨리 조선의 영광을 예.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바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e 번, 번 적의 공격을 받고있습니다 i 번 v 대 n 번분대 2번 분대 i 번 v 대 n 번 u 대 d 번 n y 번분 v a n Puddin, 번분 l v a n p u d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d d i n Yilvan p 니다 2번분에2 번, 1번분에 e 번 e v e 번, e 번, e 번 e 번, e 번, e 번 e n e 번 e n e 번, e 번 even, e 번 e n 2번 1번 even, even, e 2번 e 2번. 일 w 나 l l not believe. I will not b e l i 번 v e I will 번 o 에 b 번 l i e v e I w 번 l 에 n 번번에번

적의 공격을, 음. 1번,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분 l v a n Yilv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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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i l v a 니다 i l v a n Yilvan,

6번, 1번, 빚번빚번빚번빚번빚번 빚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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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입니다요. 그렇게 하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놀람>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놀람> 네, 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없니송니다죄송합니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죄송합는지죄송합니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니다됐습니다합니다다 결지가 설정됐습습다다결지가설정됐습니다 a n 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s u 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u l t a n Sultan, Sultan, s u l t a 습니다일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일본, 일 일본, 일 일본, 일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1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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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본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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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1번 부대 말씀하세요 예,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1번 그곳에는 지울 수 하자, 없습니다 사명대 아, 계좌가 돌아왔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집결지가 1번 예, 확정됐습니다 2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2번 부대 네. 2번 부대 네. 1번 부대. 네. 2번 부대, 네. 1번 부대. 네. 2번 부대. 두가 돌아왔다. 그곳에는교류수 없이 1번, Liban 2번, 1번 분은 2번, 1번, 2번, 1번, 2번 분 1번, 2번, 1번, 2번 분에 1번 2번 분은 2번 분 1번, 2번, 1번, 2번 분을 일번 2번 분에 2번 분대 2번 분, 1번, 2번 분 집결지 가서 집지이니다화 이리본 이본. 이리본. 이리이 이리본. 이리본. 이리이리이 번, 본이이리건설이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뭐 찾으셔본라. 두 찾으셔본라. 두 찾으셔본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1번 이번버번이리버 번, 이번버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이리 2번 이리버리, 이리버리, 이번이번버리 이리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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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s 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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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 번, 2 번, 3 번. 부 a n 번 o 번 부대. s 번 부대. o n 3번 부대 연구가 완료하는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5번 부대, 번 부대, 번 부대, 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대번대1번대2번번 부대, 이번 이번 군 일본 이번 이번 군번 군부대 사번군번아번군 일본 이번삼번아번군 일본 이번삼번아번군 일본 두번삼번아번군 일본 두번아번군번삼번아번군 일본 두번아번2번삼번아번군 일본 두번삼번번군 일본 두번삼번아번군 일본 두번삼번아번군 일본 두번삼번아번군일번번번군 일본 두번삼번아번군번번번군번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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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번 3번, 번 1번, 2번, 3번, 4번은 1번 부대.

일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번 부대. 삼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번 부대. 삼번 부대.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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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번 부대, 일번 부대, 일번일번 부대, 일번일대일번 부대, 일번일번 부대 1번 부대 이 번, 삼번 부대 1번이 번, 삼번 부대 1번이1삼번일 번, 이 번, 삼1일 번, 이 번, 삼1 부대. 상인이 도착했 11, 번1 번, 1 번, 부대. 1 1이 번, 1 번, 1 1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분1 1번 부대 분 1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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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1분, 1 1번 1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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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1분1 1 1번, 2번, 3번 분대 1번, 2번, 3번 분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르겠습니다 1번 2번, 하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부